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맨날 첫날 무지성으로 고기만 처묵처묵 하다가 살이 디룩디룩 왕창 쪄가지고 그 뭐야 고지혈증으로 살짝 넘어가기 직전에 이혼당하는 남편 한번 데리고 왔어요. 어. 봅시다. 제목, 천년을 굶주린 개 돼지처럼 맨날 고기만 쩝쩝쩝 처묵처묵 하다가 결국 똥까지 싸지르고 이혼당하는 남자. 원제, 채식 좀 안 했다고 이혼하자는 마누라 말이 됩니까? 아니 여러분, 진짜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? 제목 그대로 저희 마누라가 일주일에 한 번은, 그러니까 저녁 한 번은 반드시 채식을 하자고 했었는데 제가 거절을 하니까 마치 이걸 기다렸다는 듯 바로 이혼을 하자고 합니다. 에? 아 진짜 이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어처구니가 없는 게, 일단 저는요 몸을 쓰는 직업이고 그런 만큼 매일매일 든든히 많이 먹어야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. 특히 고기를 안 먹으면 그걸 떠나서 그냥 밥을 안 먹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런 제 스타일 뻔히 다 알면서 뭐 너무 고기만 먹고 맨날 기름진 음식만 먹는다면 건강이 어쩌고 저쩌고 일주일에 한 번 저녁엔 채식을 하자 이건데, 솔직히 뭐 건강이고 뭐고 내가 싫은데 이런 강요는 잘못된 거 아닙니까? 에? 여하튼 그렇게 말다툼을 하다가 도저히 답이 안 나와서 야! 나는 고기 먹을 거니까 채식은 너 혼자 해라! 라고 살짝 언성을 높였더니 이 여자가요 한숨 한번 길게 쉬고는 바로 밥숟가락을 집어 던지면서 하는 말이, 그래 알았다. 먹고 싶은 거 다 처먹어라. 근데 그거 이혼하고 난 뒤 너 혼자 그러고 살아 이 새끼야. 딱 이러고는 벌써 일주일 말, 일주일 동안 말을 안 하고 있는데요. 아니 여러분, 그 사람이 채소 좀 안 먹는 거 이게 진짜 이혼까지 해야 할 그런 일입니까? 보니까 그때 했던 그 말이 농담은 아니었던 것 같은 게, 아니면 그냥 저 보라고 일부러 뭐 액션을 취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짐을 하나하나 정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아니 진짜 이게 맞는 겁니까? 예? 뒤에 아내분 글 있습니다. 댓글 일 번. 일주일에 딱 한 번, 그것도 저녁에만 채식. 그럼 뭐야? 결국 평소 삼시세끼 고기만 처먹었다 이거네. 이 아저씨 왜 이렇게 수상할까? 일단 님 혈당 지수랑 혈압, 체중, 허리둘레 적어주세요. 굳이 강제 채식 식단 이야기를 한다는 거, 거기다 그게 안 될 시 이혼까지 불사를 하겠다는 거, 아무래도 뭔가가 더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. 모르긴 해도 초고도 비만에 숨 넘어가기 직전일 듯? 아니 그리고 건강 때문에 그런 건데 한 끼도 못 참아요? 아우 이런 놈이면 나 같아도 이혼하지 뭐. 대됐으니 절대 고기만 먹는 거 아닙니다. 밥을 많이 먹어요. 그래서 굳이 고기 양만 따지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닙니다.
이 번. 아니, 일주일에 딱 한 번 채식하는 게 뭐가 어때서요? 평소 워낙에 채소를 안 먹으니까 그런 말을 하겠죠. 그러다 고지혈증으로 훅 가는 건 몰라요? 뭐 그 전에 이혼으로 먼저 훅 갈 느낌이지만. 삼 번. 에휴, 아내분이 그렇게 현명하지는 못하네요. 보험 빵빵하게 들고 지 처먹고 싶은 대로 먹게 놔두면 그게 다 결국엔 자기한테 좋은 일인데 말이지. 그걸 모르네. 음. 대댓글. No, no! 그런 기적은 거의 안 일어납니다. 보통 저런 사람들이 평생 빌빌거리고 아프면서 계속 아내 괴롭혀가며 병수발 다 받고 계속 그렇게 버티다가 결국에 병수발 하던 사람보다 더 뒤에 죽어요. 저주죠, 저주. 사 번. 아니, 일주일에 한 번도 고기 없이 먹는 게 싫으면 차라리 평소 고기 반찬 먹을 때 채소도 같이 조금씩 곁들이는 쪽으로 합의를 보지 그랬습니까? 충분히 유도리 있게 갈 수 있는 문제인데, 음, 그런 만큼 그 이유 하나만으로 화가 난 건 아닌 것 같고 평소에도 저런 식으로 아내 의견을 무시했을 법한 그런 일이 꽤 있었을 것 같은데 말이죠. 제 말이 틀렸습니까? 아? 대댓글. 이건 뭐 안 봐도 뻔해요. 분명 고기만 쏙쏙 골라 빼먹는 사람일 겁니다. 그러니까 저런 극단적인 소리까지 나왔던 거겠죠. 평소에도 먹는 걸로 지랄 많이 했을 거예요. 안 봐도 뻔하지 뭐. 오 번. 마! 일주일에 한 번 채식하는 거 그거 건강에 좋은 거다. 그리고 자식아, 마누라 이겨가지고 좋을 거 하나 없다. 육 번. 일주일 중 하루 전체도 아니고 딱 저녁 한 끼인데 그걸 안 처먹겠다고 하네. 딱 보니 그래. 아내가 이혼하자는 진짜 이유는 채식이 아니라 아마 다른 곳에 있을걸? 근데 그걸 아직도 눈치채지 못하는 님 지능 어쩔 거야. 칠 번. 아이고, 평소 얼마나 고기만 처먹어댔으면 어이구. 팔 번. 제목 꼬라지 마라. 이건 채식을 하자는 게 아니라 채소도 좀 먹어라 라는 뜻이잖아요. 아우 됐고 그냥 이혼하고 고기 마음껏 드세요. 그러다 어느 날 혈관이 콱 막혔다는 소식 기다립니다. 대댓글. 어? 그렇게 되면 소식을 못 전하지 않나요? 구 번. 와, 여기 댓글들 진짜 이게 맞는 거요? 일주일에 한 번이고 두 번이고 내가 하기 싫다는데 거기다가 너도 채식하지 마! 도 아니고 너는 해라 나는 고기 먹겠다 이건데 이게 숟가락을 던지고 쌍욕하고 이혼하자고 할 일인가? 진짜 대단들 하네 여기 사람들. 내 댓글. 나도 평소 강요는 절대 반대하는 사람인데 그 이전에 맥락을 좀 봐라. 오죽했으면 저럴까라는 생각은 안 드냐? 그리고 이건 무조건 채식을 하라는 게 아니잖아. 이게 무슨 강요야 이게. 추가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본문글에 나오는 아내입니다. 박공공, 이 그지 같은 놈이 무슨 짓을 하고 있나 했더니 몰래 여기 쳐 기어 들어와 그것도 남의 아이디로 이딴 글을 쓰고 있었네요. 아니 똥을 싸질러 놨네. 여하튼 저도 들어온 김에 짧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이 인간 여러분이 예측하신 것처럼 개 돼지 말고요. 키 백칠십오에 몸무게가 백삼십 킬로그램가 넘어갑니다. 잠잘 때 숨소리 들어보면요, 어머 저러다가 죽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이 절로 들게 만드는 정말 무서운 놈이죠. 그런데 말이죠. 그런 그지 같은 상황에서도 계속 고기만 찾습니다. 하다못해 스팸이라도 꼭 구워야지, 그래야만 겨우 밥을 처먹고, 밥상에 불고기가 뻔히 있어도 그거랑 같이 먹던 비빔밥에 채소가 들어가 있다. 그럼 절대 안 먹고 오직 고기, 육류 그리고 밥만 처먹어요. 그래서 야, 너 그러다가 진짜 죽는다. 나 이 나이에 과부되기 싫다. 제발 부탁이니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채소를 먹자. 우리 조금씩 연습을 해보자. 라며 울면서 부탁을 했는데요. 그런데 거기다 대고 콧방귀를 팡 끼면서 난 계속 고기 먹을 거니까 그딴 거 너나 처먹어. 이딴 소리 하는 놈이랑 여러분은 살 수 있습니까? 그리고 제가 울면서 부탁을 하기까지 그때까지 얼마나 많은 읍소를 했을지 여러분 짐작은 되세요? 채식을 해라가 아니라 먹는 연습을 하자 이겁니다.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연습을 좀 해보자고. 오죽했으면 제가 이런 소리까지 했을까요? 그런데 이 그지 같은 놈이 뭔 자랑이라고 여기 들어와 똥까지 싸지려고. 하, 정말 어처구니가 없어. 욕이 절로 나오네요. 여러분, 저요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닙니다. 원래 말을 거칠게 하는 사람 아닌데 이 인간이 하고 있는 꼬라지 보고 있으면 부처가 아닌 다음에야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. 일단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듯 엄청나게 뚱뚱하고요. 밥도 조용히 안 먹습니다. 마치 뒤에서 누가 쫓아오는 양 막 엄청 급하게 허겁지겁 허겁지겁 숨도 막 <laughs> 이러면서 우걱우걱. 게다가 그 망할 쩝쩝 소리 진짜 입을 찢어버리고 싶어. 아, 됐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뭔 말이 필요할까요? 밥 처먹는 것도 꼴보기 싫어졌으니까 남은 건 이혼뿐이죠. 정말 그래요. 보니까 어떤 댓글에도 보이던데 지금 이게 채식 때문에 이혼을 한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지능이 낮습니다. 아니 그냥 얘는요, 고기 처먹는 거 말고는 그 어떤 것에도 관심이 없는 놈이에요. 여하튼 머리가 나쁘니까 제가 하는 말은 못 알아듣고 늘 무시하고 특히 말을 막 이상하게 받아들여가지고 이건 뭐 대화 자체가 안 돼요. 그렇다고 뭐 집안일을 잘하긴 하나, 아 참고로 맞벌이입니다. 지 몸뚱아리 잘 씻는 것도 아니고 살은 뒤룩뒤룩 찌고 그냥 그 모든 것들이 꼴보기 싫고 다 싫어요. 이제 밉지도 않고 아무런 정도 없어요. 다만 이런 그지 같은 놈이랑 결혼한 제가 너무 멍청, 아니 미쳤던 것 같고 그 누구도 원망을 할 수 없다는 게 너무 화가 납니다. 게다가 끝까지 지 잘못은 모르고 저 쪽 주겠다고 인터넷에 글까지 쓴 꽁꽁시에 사는 몸무게 백삼십 킬로그램 나이 몇몇 살에 박꽁꽁 이놈 꼬라지를 보니까 너무 역겨워 저도 이렇게 쪽을 주는 겁니다. 왜? 그지 같아? 그럼 고소라도 하든가 이 등신아. 댓글 일 번. 그럼 그렇지. 사람이 돼지 말을 했던 거구만? 대댓글. 어? 뭐요? 돼지가 사람 말을 한 게 아니고요? 이 번. 야, 본문 글에서도 다들 아내 편이었는데 이제 이 아저씨 신상까지 다 까발려졌네. 이 사람 아무래도 완전히 매장당할 것 같아요. 삼 번. 아이고 저러다가 고지혈증, 심근경색 등으로 쓰러지겠네 했었다만 그 전에 아내분이 먼저 쓰러질 판이었군요. 예, 사람 아닌가 하고는 사는 거 아니죠. 예, 이혼 강추예요. 사 번. 아이고 평소 어땠을지 머리에 다 그려집니다. 이그 얼마나 진절머리가 났으면 이혼까지 하자는 거요. 어? 아니 고기 한 번 안 먹으면 누가 그날 뭐 뒤지기라도 하나야? 어? 아니 마누라가 죽겠다는데 그거 하나를 안 해주네. 야. 오 번. 헐, 그래도 설마 했는데 진짜 무지성 인간이네요. 무지성 그리고 유지방. 아유, 이건 나 같아도 이혼이지 뭐. 육 번. 엄청난 비만일 것 같다. 이혼하고 싶을 지경이면 돼지 새끼랑 사는 건지 남편이랑 사는 건지 모를 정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추가 보니까 진짜였네요. 사실 저도 뭐 가끔 그런 얘기 하죠. 어, 뭐 그 어떤 경우에도 강요는 안 된다라고. 어. 근데 이거는 <laughs> 물론 뭐 고기를 먹지 마! 이러면 그게 이제 나쁜 강요가 되는 건데, 채소를 맨날 채소를 먹으라도 아니고 채소만 먹으라도 아니고 딱 한 끼인데 그것도 지 건강을 위해서 과부되기, 과부되기 싫어서 부탁을 하는 건데, 야, 뭐 저런 사람 뭐, 뭐, 뭐 어쩔 도리가 없죠. 어, 뭐 그냥 사요나라. 어. 감사합니다.